아니 뭐지? 이걸 뚝을 굴로 쌓아놓네. 굴.
응, 진짜 굴.
어.
그러니까 바퀴벌레.
보통은 아이 바퀴벌레 얘기 하지 말라니까 진짜. 오, 좋다. 해변길.
찍어야 저 눈 간다는.
응. 가자, 가자.
이유가 있었어.
어이구, 어이구, 무서워.
쪽으로 갔잖아.
으아, 으아.
내 밀어줘.
우와. 우리 결혼 12주년에 살인사건 나는 거야?
과실치사로 남편 사망.
<laughs> 아니, 잠깐, 왜 나를 밀고 오빠가 잠깐.
어? 나는 장난으로 살짝 민 거지만 이거에 열받은 마누라가 손에 들고 있는 카메라로 <laughs> 남편을 찍어.
<laughs> 내리 찍어. <laughs> 카메라로 <laughs> 남편을. <laughs> 그건 과실치사가 아니잖아.
뭐야 그러게. 반사적으로 쳤기 때문에 과실치사라고 그런 것 뿐인데 그러고 나서 구호활동을 했으니 과실치사지.
알았어. 그런가?
구호활동 안 해주려고?
아니, 해줘야지. <laughs> 안 하는 것도 방법인데? <laughs> 좋은 풍경을 앞에 놔두고 막 살해 얘기를 막 하고. 아, 근데 좋다. 저기가 조그만한 항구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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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자, 오늘은 결혼 12주년. 정말 여기에 서로 죽고 죽이는 얘기를 하고 있고.
아니지, 남편 죽는 얘기밖에 안 했거든?
오빠가 나 민댔잖아, 처음에. 이제는 부부 아닌 친구 사이 같은 우리 두 사람. 결혼 12주년 맞이 단둘 여행이 아닌 가족여행을 왔습니다. 펜션에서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차려 먹었습니다. 계란, 식빵, 수프 등이 제공되고 각각 알아서 차려 먹어야 하는 시스템입니다. 간단하지만 든든한 식사를 끝마치고 달리고 달려서 천리포 수목원으로 향합니다. 주차장이 만석이라 멀리 주차하고 걸어 들어갔어요. 천리포 수목원은 이미 이름부터 천리포에 위치한 수목원임을 알 수 있는데 하절기 입장료는 어른 기준 10,000원이었습니다. 여행 동선이 이상하게 꼬이고 길어서 숙소부터 거리도 꽤 길었지만 꼭 와보고 싶었던 수목원 중에 하나였습니다. 넓은 수목원에서 조카들도 즐겁게 어른들도 즐거운 시간을 보냅니다. 신기한 꽃과 나무, 풀들이 많아요. 자연스럽게 여러 꽃과 나무가 우거진 아름다운 정원을 보고 있으면 입장료 10,000원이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일단 얘는 그 냄새랑 살짝 다를 것 같고 저 보라색 꽃이 냄새가 그런데 꿀 냄새가 나?
젖보라 정말 냄새나. 약초는 들어는
해당화가 이렇게 생겼구나.
자!
밭이네.
논이네, 논. 거친.
논뷰. 논뷰.
세상에 논까지.
엄청, 엄청 크네. 어렸을 때 왜 저런 걸 잡겠다고 난리쳤을까?
어렸을 때는 저거밖에 잡을 게 없었잖아.
집에 놀 거 많았는데.
소금쟁이도 있다.
오, 진짜 커. 오, 장난 아니야. 아, 예쁘네.
뒤에
좀 쉬시다가 좀 한번 또 저쪽 위로 이렇게 가면 돼요.
세상에 사이길이 너무 예쁘네. 풀숲 사이로 난 오솔길을 따라 멋지게 조성된 수목원을 한 바퀴 돌아봅시다. 입구 쪽에는 사람이 꽤 많았지만 안쪽으로 이동할수록 사람이 적어져 한가치고 마치 그림을 그려놓은 듯한 풍경을 마주할 수 있습니다. 식당마다 사람이 그득그득해서 대충 근처에서 회를 먹었는데 실패였습니다. 칼국수는 맛있었는데 음식이 너무 늦게 서빙돼서 식사하는 데만 2시간이 걸렸어요. 이게 16만원짜리 회입니다. 열받아요. 매운탕도 너무 늦게 나왔어요. 끝이 없이 펼쳐진 서해안의 풍경을 바라보며 바다에 나와서 모래놀이를 즐겼습니다. 애들은 역시 바닷가죠.
그러니까 내가
오늘 완전 만보체험. 진짜.
패들보트.
우와, 날라다닌다.
나오는 게 아니라
조개 거기 놔줬어? 잘했어. 그리고 뿅 하고 이날의 숙소로 동생이 한옥 고택을 예약했습니다.
야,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만. 들락날락이.
그리고 이제 신발을 또 신어야 돼. <laughs>
내가 그랬잖아. 신발 신고 화장실에도 가. 그래도 화장실 가서 신발 안 신어서 다행이다.
화장실은 안에 있어요.
아니, 여기가 근사한 장소네. 그래서 너희가 그 방으로 잡은 거야?
예쁘다. 근데 완전
아니었어.
거리 하는 게 아니죠. 이거 옆에 앉을 때 이렇게 팔걸이잖아요.
아우, 아파. 그런가? 아우, 아파.
팔걸이. 세상에. 딱딱하구만.
그러니까, 아우, 머리야. 어깨 깨지는 줄 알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laughs> 아니 그것보다 얘가 왜 초점을 못 잡지? 이렇게 초점을 못 잡고 있어.
얼른 일어나야 돼. 그럴 때. 색시 앉으시오.
아니요.
근데 이런 집에 60년 만에 와.
조금은 불편하지만 운치와 재미가 있었던 한옥입니다. 저녁 식사는 근처의 오리쌈밥집으로 갔습니다. 7명이 오리 훈제 대사이즈 하나와 중사이즈 하나를 주문해서 정말 배부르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반찬들이 끝이 없이 펼쳐졌지만 대부분 맛있어서 남김없이 다 먹게 되었습니다. 오리고기는 물론 구수한 숭늉까지 싹싹 먹었습니다. 맛있는 쌈밥과 맥주로 즐거운 식사가 됩니다. 그리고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 시간은 서로 안마해주기였습니다. 동생한테 먼저 안마 한 판을 받았고 지금 영상은 내가 동생에게 해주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마사지샵을 다니며 야매로 전수받은 기술을 총동원해봤답니다. 엄마에게 빼놓을 수 없는 TV 시청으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서 엄마와 함께하는 산책 시간입니다. 동생은 아직 일어나기 전이라 엄마랑 단둘이 동네 산책을 나갔습니다. 이런저런 대화도 많이 나누며 걸어 다녔는데 나레이션이 들어가고 소리가 없는 구간은 전부 슬로우 모드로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엄마와의 대화가 소리가 없어요. 엄마랑 대화하고 산책하는 모습을 남겨두고 싶었는데 안타깝네요. 지금 만들고 있는 이 브이로그 영상에서 나레이션이 들어가는 부분은 대부분 슬로우 모드로 촬영해서 소리가 없습니다. 편집하면서 엄청 애를 쓰고 있는데 어떻게 안 되네요.
핑계지만 동영상 촬영에 익숙하지 않다 보니 자꾸 엉뚱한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좀 없었으면 좋겠네요.
테이블 뒤에.
어?
이 테이블 옆에 지금 앉아있어.
테이블 뒤에 앉아있어.
야옹.
아침 일찍 정신을 못 차리는 동생입니다. 그리고 엄마 껌딱지이자 개구쟁이인 조카들이 머리에 까치집을 하고 아침부터 활기차네요. 간단한 아침을 먹고 방 정리를 한 후에 출발해 봅시다.
엄마가 위에는 초록색, 보라색 양말을 슬리퍼 반짝이는 걸 신고 자랑하셨어. 지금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가 한 파스야.
응. 노래도 같이 하셔야죠.
싫어.
아니, 아까는 하셨잖아요.
You are my girl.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늘 얼굴도 완전히 흰데.
<laughs> 그게 문제. 엄마 완전 네.
왜냐? 그루프 다 젖어서 그래.
그루프 그루프 못 말아서 안 돼.
그루프 다 젖어. 그루프 못 말아. 안 돼, 안 돼.
딸들은 생전 그루프 안 말고 다니는데.
온양온천으로 이동해 봅시다. 수영 모자가 없어서 그냥 모자를 구입했어요. 그리고 신나는 물놀이 타임을 즐겼답니다. 2박 3일 일정이 전부 그렇지만 우리 가족만 신나고 우리 가족 보기에만 즐거운 영상인 것 같습니다.
엄마 잘 간다. 팔에 이거 끼우니까 완전 잘 떠. 몰라. 엄마 어디?
정말 이 갈대된 이 해나는 이게 무슨 일이고 2박 3일 내내 그렇게 날이 흐리흐리 하다가 아무튼 바이.
서울로 올라오는 길입니다. 맑아진 하늘과 구름이 너무 예뻐서 영상에 길게 넣어보았습니다. 파란 하늘이 인상적이었던 2박 3일의 마무리가 되네요.